거부감이 있었어요. 그래서 내가 뭐라고 이렇게 모르는 분들 계정에 가서 댓글을 올리고 그러면 좀 그렇지 않나? 그 약간 수줍은 마음이 있었거든요. 그거는 지금도 아직 완전히 그런 문제가 해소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제 어쨌든 그렇게 쭉 지내면서 뜨개를 계속 하다가 아마 그러면서도 만족스러웠던 기간이 꽤 길었던 거는, 저는 이제 실친 중에 니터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친구랑 같이 뜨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서 아마 그렇게 니팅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적극적인 활동을 하고 싶다, 그런 마음이 좀 늦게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친구랑 얘기를 쭉 하면서도 또 이제 한계가 있잖아요. 우리 손이 두 개고 시간은 한정적이고 일도 해야 되는데 뜨고 싶은 건 많고 궁금한 실도 많고, 그리고 점점 이제 뜨개 유튜버 분들도 늘어나고 그러면서 나도 <laughs> 유튜브 찍어서 얘기도 하고 다른 분들하고 소통도 하고 그러고 싶다, 이런 마음이 점점 들더라고요. 근데 또 이게 준비 과정도 쉽지가 않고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하는 거면 또 거리낄 것 없이 얘기할 수 있는데 또 이제 전문가가 아니잖아요. 익숙하지도 않고. 그러니까 그냥 혼자 앉아서 얘기를 하려니까 갑자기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사실 다른 사람 보면서 얘기할 때도 말을 버벅거리는데 혼자 얘기를 하려니까 너무 버벅거려요. 부끄럽고 <laughs> 부끄러울 일이 없는데 그냥 혼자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왠지 부끄러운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유튜브는 언젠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싶다, 그런 마음을 몇 개월 동안 가지고